그래가지고 어떻게?
두 번을 만나고 제주도에서 만나고.
뛰는 거야. 자, 이거 쫓아가잖아. 왜?
인터넷 인터넷상에서
놓고 여기서
던져봐.
우리의 모든
던져.
앞으로, 앞으로 쭉. 그렇지.
흑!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그래가지고 이렇게 자꾸 이거는 계속 풀어야겠는데. 자, 실이 꼬였잖아. 저렇게 되면 이제 골치 아픈 거지. 실을 잘 풀어야 돼. 일단 가기 전에 실을 풀어.
어쨌든 간에 여기 참여한 사람들이
땅바닥에 물이 좀 저기 기계는 안 돼.
<laughs> 아니, 낚싯대를 니면 되잖아. 아이.
물에 젖으면 안 되지.
이거는 저거네. 유치원생들 갖고 있는데.
이거는 물 흐르는 데.
그러니까.
물 흐르는 데에서 집어넣은 거고.
그 뭐예요, 이게?
섞어, 섞어.
떡밥? 그 무슨 봉지 같은 데 넣어야 되지 않나?
뭉쳐갖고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람 있으면 뭐 좋지. 야, 진짜 신선 노름이 따로 없네. 신선 노름이.
냄새가 나서 그런가요?
요즘은
응, 그런가 봐.
어묵에서? 냄새가 나가지고.
70%가 밀가루래.
아, 그래요?
우리 처음에 나왔을 때 얼마나 맛있어. 완전 100% 막 가른 건데.
그렇지, 이제 그렇게 해서.
옛날에 생선가루였었는데.
요즘
나는 내 새끼들 데리고 다니는데 나머지 놈들은 연구소 전체도
이렇게 놓으면 이게 퍼지더라고.
퍼지대.
응, 딱 퍼지면서 점점 점점 이제 그게 확산이 되고
없어지지 않아요? 이렇게 넣으면?
나중에 없어져.
없어지지. 이제 그거 보고 오는 거야.
이게 흐르는 물에 얘네들이 슬슬 냄새 맡아갖고 이 안에. 자, 이렇게 하고 그다음 이거 도망가지 않게 이거 묶어놔 이게.
이거 <laughs> 부표 띄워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것만 저기 뭐냐 안 도망가게 묶어 있으면.
옛날에는 결혼하면 집들이, 애 낳으면 집들이.
어? 아까 있었는데 물고기가? 아,
여기
이거 다, 다, 다,
여기 있구나, 있구나. 어. 오늘 아주 제대로 된 산교육하네, 산교육.
됐어.
응. 그래서 이걸 이제 근데 이거 흐르는 물에다가 하면서 그 흐름 방향을 잘 해야지 고기들이 이게 흐름을 방해가
동영상 좀 올려놔요. 나도 <laughs> 어항 보게. 예. 예.
아,
되면 또 얘 잘 안 들어가.
오.
웃기더라고 그거.
그 바위에다 매놓으면 안 돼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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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렇게 하면 안 돼.
아니라고?
이게 담가야 돼. 담가서.
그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거를. 아, 여태까지 벌었는데 돈 많이 있겠죠. 남들은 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뭐.
우와! 우와, 뭐 이렇게 많아. 매운탕, 매운탕!
진짜 매운탕 해야 된다, 이거.